며칠 뒤 우리는 민경 씨를 다시 만날 수 있었다. 정성으로 음식을 차려둔 민경 씨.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는 걸까?
오늘은 그 진오기 굿이라고요. 조상님들 망제 천도해드리는 곳이에요. 저한테 오신 몸주신들, 그 조상님들 쉽게 말하면 천지신령님 앞에서 도 닦고 오셔서 제자한테 다시 오셔서 제자가 영검 자랑하고 불릴 수 있게 도와달라고 드리는 기원제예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군자보 산신각 할아버지, 박씨의 동제자가 이렇게 진오기 정성 드린다 하오니 이 정성 끝에 제자가 근심 걱정으로 갖고 있는 가진 우환 걷어달라는 정성이고 다시금 용기 내어 불려달라는 정성이니 합해 받으시어 문 열어 도와달라 합니다. 할아버지.
아, 지금 굿하시기 전에 무슨 의식을 하신 거예요?
다른 건 아니고요. 제자가 오늘 이렇게 군자봉에서 천신령님 어떻게 보면 만조상님 모셔놓고 이렇게 기원제를 드리는데 부디 여기서 합해 받으셔서 제자 잘 되게 도와달라고, 바라는 대로 소원 열어서 문 열어 도와달라고 마음속으로 빌었습니다. 이제 또 선왕 가서 인사를 또 드릴 거예요. 군자봉 선왕 할아버지 할머니 선왕
언제나 진심을 다해 신령 앞에 서는 그.
선왕 동료 아니시리 박씨년 애동은 제자라 하옵니다. 도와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드디어 민경 씨의 진오기 굿이 시작됐다.
어허구자 태산 같은 정성이구나. 만만히도 드린 정성이로구나. 박씨는 애동은 제자, 오늘 이 정성은 애 많이 쓰고 힘 많이 줬은 정성, 우리 제자가 만만히도 드리고 바라는 대로 하늘의 문을 열어 신령이 도와줄게. 조상의 바람이 있었지만 오늘 이 정성 받으시고 우리 제자가 바라는 대로 내가 우한 거다 불리게 도와주마.
민경 씨의 간절한 마음이 신령님께 닿았다.
나는 왜 안 벗어? 어허구자. 천국 대신 1월 대신 사회로 용금 대신 아니시리. 원 많고 한 많은 거 우리 손녀딸 몸에 실어서 내가 불려주려고 도와주려고 했거늘 그냥 무조건 살려달라고 도와달라고 하는구나. 어찌 하소연할 데도 없고. 아유, 걱정 마. 아무 일 없다. 잠시 잠깐 부는 바람이고 우리 제자가 말했듯이 운명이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도 겪어야 될 거니까 겪는 거야. 내가 오늘 이 정성 받고 내가 용기 줄 거야. 용기 주고 이기자. 내가 불리게 도와주마.
애달픈 그녀의 마음을 어찌 신령님께서 모르실까.
내가 부족하니까 고당에서 굽으시고 받으시고 제자 도와달라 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준비한 진오기굿. 오방기를 뽑아 신령님의 뜻을 점쳐본다. 빨간 기와 파란 기, 좋은 점괘를 받자 민경 씨의 기분도 들뜬다. 기분 좋게 천신거리를 마무리하는 민경 씨. 이미 어두워진 시간. 하지만 무속의 길을 걸으며 이 시간에 깨어있는 것에 익숙해졌다.
선생님 이제 정리하시는데 이제 다 끝나신 건가요?
아, 아니요. 아예 끝나긴요. 이제 시작이죠. 진오기굿은 보통 상을 두 번 차려요. 그래서 좀 전에 천신거리 이제 끝내고 이제 진오기 상을 이제 차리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끝나려면 멀었는데요.
야무진 손끝으로 상을 다시 한번 차리고서야 본격적인 진오기굿이 시작된다. 이번엔 민경 씨의 신어머니가 직접 진오기굿을 주관한다.
민경 씨는 신어머니에게 신어머니란 무엇인지 배웠다. 엄마가 갓 태어난 아기를 돌보듯 민경 씨도 자신의 신딸을 그렇게 돌봤다. 어디 내 마음대로 되는 자식이 있으랴마는 가슴으로 낳은 자식의 배신에 민경 씨의 마음이 사무친다. 민경 씨의 신어머니도 그런 민경 씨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그의 정성이 헛되지 않게 진심을 더한다.
철룡지게 벗어서 이승에 굳은 말을 좋은 말로 전하고 저승에 더 좋은 말로 전하듯 사나였구나.
오늘 진오기굿은 잘 마무리됐다고 생각합니다.
눈물을 보이신 이유가 있을까요?
처음에는 제 서름에 우는 줄 알고 그렇게 <laughs> 울었는데, 조상에서 쉽게 말하면 몸조로 오신 제 할머니, 할아버지, 또 삼촌도 계신데 그분들이 우시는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무당이 쉬운 길은 아니잖아요. 남들과 다른 길을 가는데 또 남모를 사연들도 많고 결국 그런 사연을 아는 거는 신령님, 조상님밖에 모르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제자가 안쓰럽고 불쌍해서 저를 울리는 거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었나 봐요.
오늘 조상님이 도와주신다고 하셨나요?
제 응답은 받았을 때 도와주신다고 합니다. 인간인 저는 모르잖아요. 앞으로에 대한 미래를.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저한테 오신 신령님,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제가 기도해서 묻고 응답을 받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첫 번째로 진오기를 하는 이유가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인간이자 저는 모르니까 신령님한테 응답을 받고자 그런 부분에서 이제 기원제를 드렸는데, 다행히도 신령님은 제자를 버리시지 않고 제자가 바라는 대로 그런 우환을 걷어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응답 자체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신령님께.